음.
음. 와. 음.
이걸 처음 해봐가지고 좀 어색한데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. 너무 대충 심은 것 같은데.
지금 마당에 풀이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이렇게 좀 낫으로 베어주고 있어요. 아, 아, 더워.
음. 와. 음. 음. 오늘 바람도 솔솔 불고 <laughs> 지금 너무 평화롭고 좋아요. 음.
오늘 오빠가 바다 가서 무늬 오징어를 잡아왔거든요. 근데 지금 크기가 엄청 커요. 그래서 오늘 오빠 지인이랑 이거 같이 나눠 먹으려고요. 와, 나 진짜 이렇게 큰 오징어 처음 봐. 아, 냄새가 엄청 난다.
오!
고생하셨습니다.
와, 미쳤다. 근데 이거는 안 파는 이유가 낚시로밖에 안 잡혀서 낚시꾼들만 먹을 수 있는 음식 중.
음. 이제 우리 둘이 한 마리 잡으면 각자 보내고 내가 두 마리 잡으면 너네 보면 하나 줄게.
네. 아니, 안 보이잖아요, 그 오징어가. 안 보일 정도로 들어가는 정도면 꽤 많이 들어간 거예요.
그러니까.
근데 나 진짜 터질 뻔했어.
가능한 건데 운이 엄청 많아.
맞아, 맞아.
왜냐면 그 얘네가 일광욕을 하러 한번 올라온대. 근데 그때 내 눈앞에 보여서 내가 이렇게 내놨는데 그걸 일광욕을 하니까 배가 고파서 올라온 게 아니더라. 큰 킬로는 회, 우니 이 킬로는 회. 그리고 오늘 총수확
봐봐.
너무 맛있어.
아, 근데 술도 맛있어요.
나는
<gasps> 이거 뭐야? 바다 달팽이인가 봐. 와, 신기해. 오늘 이거 잡은 걸로 칼국수 만들어 먹으려고요. 잡다 보니 꽤 많이 잡았어요.
이렇게 또 하나하나 까줘야 돼요. <laughs> 손이 참 많이 가는 음식이죠. 응? 우피. 우피 왜? 아? <laughs> 우피 왜? 깡깡하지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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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